첫 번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슈퍼콜라이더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나오고 일단 저는 이 help 브라우저를 여기다가 두지 않거든요. 좀 넓게 보기 위해서 detach를 해서 옆 화면에 옮겨 놓습니다. 크게 보려고. 그 다음에는 오디오 미디 setup도 거의 항상 필요하기 때문에 켜놓되 옆에다가 놔두겠습니다. 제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 폰트를 32로 해놨거든요. 일단 처음 하면 이런 게 나오는데 <clears throat> compiling directory라고 해가지고 쭉 요거를 compiling 했다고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도 compiling을 했다고 나오네요. 또 이렇게 했다고 나오고, 나중에 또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 일단 이 퍼스트 창이 좀 지저분하잖아요. 이 퍼스트 창으로 내가 실행한 것들의 결과를 보려고 하는 건데, 이게 너무 많이 올라와 있으면 이게 보기가 어렵거든요. 이거 지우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Command Shift P 누르면 이렇게 지워지네요. Command Shift P 화면 지워져. 예, 퍼스트 창 지우는 겁니다. 그리고 boot를 해볼까요? S.boot 이렇게 하면 뭐라고 쭉 뜨고, 여기가 흰색이었다가 초록색으로 변했습니다. 이게 가끔씩 노란색에서 정지하는 할 때가 있거든요. 그거는 부팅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납니다. 그리고 제일 간단한 거 해볼게요. 일단은 소리 한번 내볼게요. A는 function play sin os.ar 해서 주파수는 1000 할게요. 그냥 1000 하고 소리 크기 multiplication의 약자인 것 같은데 비율이 이거는 0.1 정도로 좀 작게 하겠습니다. 소리가 나네요. 정지하려면 예, 2초에 걸쳐서 소리가 없어졌네요. 그런데 이거 소리가 나는 걸 직접 확인하려면, 눈으로 확인하려면 s.meter 해가지고 얘가 나와 있으면 편합니다. 다시 얘를 실행해 볼게요. 여기에 지금 볼륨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release하면 사라지고, 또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s.plot tree. 뭔지 모르지만 이게 나오네요. 얘는 좀 구석에다가 좀 처박아 놓고 얘를 실행할 테니까 여기 잘 보세요. 실행하면 뭔가가 생겼습니다. 천사 temp underbar 2 돼 있는데 얘를 실행시키면 예, 없어졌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 줄 실행할게요. 근데 내가 한 번 더 했다. 한 번 더 실행하면 두 개 생기고 한 번 더 하면 세 개 생기네요. 시끄러. 그러면 얘를 중지시키겠습니다. 중지시키면 하나만 없어졌네요. 이거 나머지 두 개는 없앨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quit server 하거나 reboot 하거나 뭐 이렇게 kill all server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여기 들어가면 stop 있거든요. Stop command period. 이거를 하지 마세요. <laughs> 예. 이거 자꾸 쓰면 노트북 내장되어 있는 오디오 카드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지 마시고 이런 경우에는 s.send 이지 어떻게 하더라, 역슬래시 underbar underbar free 컴마 얘가 1006번이죠. 1006 실행하면 한 개 없었네. 6번, 5번도 없애겠습니다. 5번. 예. 아, 이제 좀 조용하네요. 첫 번째 보여드린 거는 일단은 제 컴퓨터를 보호해야 됩니다. 이거 슈퍼콜라이더 많이 쓰다 보면은 출력작이 고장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저도 많이 많이 부셔먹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부셔먹었던 게 어떨 때는 완전히 이 코드가 뻥나가지고 제어가 안 되는 경우에는 얘를 stop을 실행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는데 웬만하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종료를 해야지 컴퓨터를 보호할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이 아랫줄 볼게요. 아랫줄에 interpreter active 이런 게 있고 서버 여러 가지 막 정보가 많이 나오네요. 이거를 s.make window 이렇게 해서 요거를 꺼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얘 가지고 제가 클릭해 볼게요. quit 클릭하면은 quit 됐고 boot 누르면 boot가 되고 아마 모르지만 여기 레코드 버튼 이거 얘를 클릭하면 녹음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여기 볼륨 지금 0 돼 있는데 얘를 올려볼까요? 0.1 볼륨 올라가네요. 방향키로 지금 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값도 되고 끝까지 내리면 마이너스 90까지 내릴 수 있고 끝까지 올리면 6까지 올릴 수 있네요. 다시 0 입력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필요한 게 s.su scope 또 이런 게 나왔네요.
얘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파형이 보여지네요. 키우고 얘를 좀 또 조정하면은, 잘 조정하면은 얘가 좀 멈추거든요. 사인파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다른 파형들도 어떤 모양인지 보려면 이걸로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도 나오는데 지금 1000Hz니까 여기 쭉 올라가면 여기가 1000인가 봐요. 왜 923이지? 여기 해야 되는데. 리니어로 해볼까? 1000 요거. 예. 그러면 이렇게 되면 준비가 된 겁니다. 릴리즈하고 준비사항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text edit 창이라고 해야 되나? 네, 텍스트 윈도우 혹은 SCLang이라고도 하는데 language part고, 여기가 퍼스트 윈도우죠. 내가 뭐를 하고 결과를 보려면은 대부분 여기에 이 창이 나타나거나 아니면은 이 창에서 안에 뭐가 생기죠. 노드라는 것이 이게 몇 개가 생겼는지, 또 이것들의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이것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게 노드 트리네요. 노드 트리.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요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은데, localhost 서버. 물론 이거 없이도 코딩을 하는데 큰 지장은 없는데, 저는 그래도 켜놓습니다, 늘. 뭐 긴급하게 이거 코딩으로 이거 다 조절할 수 있거든요. 여기 있는 내용들 코딩으로 다 조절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여기 38 돼 있는데 여기도 38 돼 있는 거 보니까 같은 내용이네요. 뭐 이것만 보고도 다 할 수 있지만 저는 어쨌든 다 켜놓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뭐 level meter라고 할 수 있네요. 지금 제 목소리 들어오고 인풋으로, 아웃풋으로 나가죠. 1번 혹은 2번 이렇게 스피커가 두 개니까. 그 다음 중요한 게 파형을 실시간으로 보려면은 또 합성 파형 같은 거 보려고 할 때도 이 scope 창이 stethoscope 얘가 필요하네요. 그 다음에는 frequency domain이라고 하는 거. 얘 frequency domain, 얘는 time domain이라고 하네요. 주파수 영역 때 보려고 하면 얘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help. Help도 늘 열어놓고 계속 확인해야 되죠. 그리고 얘 audio MIDI setup의 audio devices 라고 하는 것들도 계속 확인해야 됩니다. 켜놓고 얘 켜놓고 맥북 프로의 스피커가 지금 포맷이 44.1 kHz라는 거, 2채널 32비트 float로 되어 있다. 볼륨은 지금 이 정도 되어 있고 여기 input 가보면 input도 있네요. 이런 거 조정할 때 얘 물론 다 코딩으로 다 조정할 수 있는데 눈으로 안 보이면은 너무 이게 좀 추상적이라서 눈으로도 확인하고 코딩으로도 확인하고 이 post window로도 확인하고 다 확인해야 됩니다. 다 확인하면서 해야지. 아, 내가 뭐 슈퍼콜라이더 이론적으로 다 이해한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좀 배우는 게 어렵죠. 뭐 선생님이 있다고 하더라도 다 가르쳐 줄 수는 없고 많은 부분은 제가 스스로 알아내야 되고 알아도 또 금방 까먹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의지를 해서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요거 선택한 다음에 얘만 선택한 다음에 Command D 눌러볼까요? 그러면 바로 help 브라우저로 이동해 가지고 sin OSC가 뭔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하다가 모르겠으면 그냥 이 help 보고 하는 거고요. 이게 또 여기 한번 클릭해 볼게요. SuperCollider 가면 말고 Tour of Regions 얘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이드에 Tour of Regions 들어가면 <clears throat> SuperCollider has over 250 unit generators, 250개 unit generator가 있고 또 operate unary binary operator가 300개가 있다. 그리고 method라는 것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얘를 뭐 다 이해한다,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고 사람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은데, 예, 그러면 안 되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제일 중요한 거는 암기하고 나머지는 찾아서 한다. 그리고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안다. 사람은 다 까먹는다. 이걸 말씀드렸고, 이렇게까지 해놓으면 슈퍼콜라이더를 공부를 시작을 할 준비가 된 겁니다. 예. 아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예, SuperCollider 얘 보면 쭉 메뉴가 있죠. 얘가 한번 훑어볼게요. Preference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General, Interpreter, 에디터, 폰트 크기 제가 여기서 24로 조정했고요. Shortcut, 아, 단축키도 여기 다 나와 있네요. 목록이. 일단은 오케이 하고 파일로 가보겠습니다. 똑같죠? 보통 다른 프로그램이나 세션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션이 뭔지. Edit, 별 중요한 거 없는데 View, Doclet, 아, first window에 체크되어 있네요. 얘를 끄면 없어지겠죠? 없어졌네요. View, First window, 예. Documents는 뭘까요? 아, 여기 리스트가 나오는 거구나. 필요 없고, help browser 이미 떠 있고, tool panel 찾아 바꾸기 이런 거네요. 또 별로 안 중요한 것 같고, language하고 서버 두 개가 제일 중요하겠네요. Language, Quit interpreter. 얘를 클릭을 하면 지금 얘가 아마 얘가 인터프리터고 얘가 <clears throat> 서버지 않을까. 인터프리터, 서버. 얘를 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아마 얘 끄면은 둘 다 꺼질 겁니다. 인터프리터를 reboot한다. 넘어가죠. Recompile Class Library. Command Shift L이네요. Shift Command L 하면, 아, 지금 안 하고 싶네요. Quirks, 아, 지금 필요 없고, 예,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Command I인데, 자, 다시 다시. Look up implementations for cursor. 커서를 뭔가 선택하고 난 다음에 Command I를 눌러라 인 것 같거든요. 해볼게요. 여기 한 AR 선택한 다음에 Command I 그러면 이런 게 나오네요. 아, 뭔가 AR이라는 method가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쭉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예, 너무 많죠. 이런 것들도 있네요. 서버로 가볼게요. Quit server. 얘를 하면 당연히 쟤가 없어질 겁니다. 얘가 없어지고 얘도 흰색으로 변하겠죠. 여기 얘네들도 흰색으로 변할 거예요. Evaluate selection line or region 이라고 돼 있는데 얘도 이게 얘는 뭔가 실행시키는 건데요. 단축키로 보통 하지만 얘로 해도 된다. 서버, quit server, reboot server, show scope. 아까 s.scope를 해가지고 얘가 나오게 했는데 예, 다시 해볼게요. S.scope 실행 evaluate 하면은 얘가 나오죠. 근데 얘로 해야 된다. show scope. 단축키는 Command Shift M이네. 예, 얘가 나오네요. 그럼 뭐냐. 여기 메뉴에 있는 것들은 되게 중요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무조건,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슈퍼콜라이더를 하려고 뭔가 만들려고 켜면은 무조건 메뉴가 뭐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난 다음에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한 번에 다 알 수 없으니까 매번 메뉴에 있는 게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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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뭐였지, 얘는 뭐였지 다 확인하는 거죠. 매번 다 확인하는데 한 뭐 3, 4분 걸리겠습니까? 모르면 바로 그냥 넘어가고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help browser죠. Help browser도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슈퍼콜라이더 클릭해 보겠습니다. 하면 search browse 뭐 있고 Getting Started, Getting Started Tutorial Series 클릭해 볼게요. 그냥 기본 tutorial이 여기 들어있네요. Start Your Engines부터 해가지고 Scoping and Plotting. 예, 상당히 간략하네요. 예, 시작, 예. <clears throat> 시작하기 위한 그런 최소한의 tutorial들이 여기 있습니다. 이걸 다 봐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뭘 볼까? 버퍼 한번 들어가 볼까요? Buffers 이런 게 있네요. 뭐 다 읽지 않습니다. 이게 뭐 복잡하지만 다 안 보고요. 필요할 때 필요한 것만 빨리 확인하고 알면 바로 닫습니다. <clears throat> 뭐 물론 일일이 다 읽어볼 가치가 충분히 있긴 한데 뭐 그랬던 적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처음에는 여기 볼까요? 다음에 다시 잘 설명할 거지만 이거 한번 볼게요. 중요한 개념이니까 client vs server. 친절하게 그림이 있네요.
Language고 scenes고 인터프리터고 얘가 얘한테 일을 뭔가 시킨다, 이런 거를 나타내는 것 같고, 서버하고 클라이언트가 여러 개 있을 수 있고 서버도 사실 여러 개 있을 수 있습니다. 서로 이제 메시지로 통신을 한다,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지금 보려고 하는 거는 이 help 브라우저를 쭉 둘러보는 거였습니다. 이게 둘러보는 게 목적이니까. All Tutorials 한번 들어가 볼까요? Getting Started 이거 아까 봤죠? 이거에 대한 게 있고, Mark Polish tutorial 볼까요? 39개나 있다네. 아, 좀 더 자세한 tutorial이 있네요. 그러면 슈퍼콜라이더는 tutorial이 두 개가 있네요. Getting Started하고 Mark Polish Hook tutorial. 요 얘하고 얘는 좀 <clears throat> 뭐 특별한 것에 대한 tutorial인 것 같고, 얘하고 얘는 일반적인 tutorial 같습니다. Synth 랩 어떻게 만드는지, 컨트롤 이렇게 쭉 있네요. 다. Browse를 한번 가볼게요. Browse 쭉 있는데 얘도 한 번씩 그냥 아, 머리가 정지했다 그러면 그냥 너무 진지하게 안 보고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냥 아, 다 할 수는 없겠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예. 다 몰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별. 이런 것들이 쭉 있네요. Math, live coding 어떻게 하는지, 필요한 거 다 있네요. 근데 이런 거는 그냥 너무 유심히 안 보고 그냥 평소에 쭉 여러 번 훑어보면 됩니다.
여기 찾아보면 뭐를 검색해 볼까? 얘를 검색하면은 envelope generator 이렇게 검색하니까 이게 나오네요. 예, 들어가 볼게요. 예. 다시 여기에서 똑같이 env gen 하고 다 선택한 다음에 command D 누르면 똑같은 게 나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기본적으로 슈퍼콜라이더 프로그래밍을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 시작화면 여기까지 준비가 돼 있어야지 그 다음에 뭔가를 할 수 있다 라는 걸 보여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까지 그냥 뭐 이렇게 코딩 할 때마다 계속 이 상태를 미리 만들어 놓고 계속 시작하게 될 거예요. 한 수백 번, 수천 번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이제 버벅대거나 뭐 혼란스럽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여러 번 연습하셔가지고 빨리빨리 이 상태까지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한다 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